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원에프씨와 에프씨서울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에프씨는 리그에서 십일 위로 승무패 패무 아쉬운 흐름입니다. 최근 리그에서 네 경기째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비적인 접근으로 매 경기를 치르는 최용수 감독이지만 부진하고 있는 전방 파괴력은 고민입니다. 전북전 일 대일 무 이후 인터뷰에서도 흐름을 바꿀 수 있고 결정을 해줄 수 있는 창이 부족한 것 같다며 아쉬움을 피력한 바 있기도 합니다. 다만 라인 간격이 잘 유지되었던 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대목인데 공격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부족해 전략적으로 접근한 모습이었습니다. 역습에 초점을 맞추고 주도권을 내주더라도 선수비 후역습 성향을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든 것 같습니다. 결국 양현준, 김대원 이외에 실전에서 상대 수비에게 부담을 줄 수 있는 선수들이 부족한 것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장기 부상으로 이탈한 디노의 빈자리가 매우 커 보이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에프씨서울은 리그에서 육 위로 승무무승승 여섯 경기 연속으로 패배가 없습니다. 안익수 감독도 세련되고 아름다운 축구를 하기 위한 마침표를 찍었다며 시즌 첫 이 연승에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다만 득점력에서는 아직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수원에프씨전 삼 대 일 승에서도 결정력 부족 문제로 팬들의 애를 태웠던 시간이 길었습니다. 박건하 감독 휘하에서 괴로운 시간을 보냈던 수원과 닥공으로 인해 수비적 약점이 뚜렷했던 수원에프씨전을 제외하면 최근 다섯 경기에서 멀티 득점 기록은 없습니다. 다만 점유율을 많이 가져오는 스타일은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데 황인범이 기성용과 좋은 공합을 보여주면서 중원 템포를 끌어올리고 공 소유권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서울은 평균 점유율을 육십삼 퍼센트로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질식 수비로 유명한 안익수 감독이지만 라인을 내리는 운영보다는 상대에게 찬스를 주지 않는 방식으로 실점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고 있습니다. 강원의 팀 컬러 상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고 수비적으로 흔들리는 경우는 적을 것 같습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서울이 결정력 부족에 시달리는 기간이 길었고 강원 역시 전방 자원들의 이탈이 심하기도 합니다. 강원이 주도권을 내주고 극단적으로 라인을 내리는 운영을 시도할 전망입니다. 원정에서 부진한 흐름에 서울이 이를 쉽게 돌파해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해서 답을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